안녕하세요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오늘 산돌배 한 50kg 지고 내려가는데 이렇게 완숙이 돼가 이 무게에 눌려져 가지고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산돌배 접이 조금 비칩니다. 예. 오늘 형님과 같이 오늘 산돌배 한 나무에서 한 100kg 이상 달려있는 한 나무 위에서 채취해서 지금 이제 하산 중에 있습니다. 정말 이 무겁기도 무겁지만은 이런 이제 돌산을 내려간다는 이 자체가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일입니다. 이렇게 이 산 꼭대기에 오리지널 야생종 산돌배를 가지고 약선물을 즙을 내리면은 그 몇 포만 자시도 뭐 감기 쪽으로는 떨어집니다. 그리고 비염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장복하시면은 거의 수술 안 하시고 그냥 잠 편안하게 주무시고 일상생활 하십니다. 그 외에 뭐 기침, 감기, 가래, 담배 많이 피우시는 분들, 그리고 이 지금은 독감으로 인해 가지고 뭐 호흡기 질환 또 폐질환이 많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즙입니다. 이 폐질환에서는 이 산돌배 야생 원종을 따라올 그 약재는 지구상에 아마 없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뭐 관절 쪽에도 들어가고 뭐 폐 쪽에도 들어가지만은 폐의 진액을 늘려주고 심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이제 돌배 효능입니다. 그리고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도 이 산돌배즙을 잡수시면은 많이 호전이 돼 가지고 위장병도 낫습니다. 예. 이렇게 힘들게 채취되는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산돌배를 금태산 약초를 통해서 찾으시는 분들에게 공급해서 저희 이런 이 고생도 보람이 있어 가지고 환자분에게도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. 안전하게 지고 내려가서 산돌배즙을 내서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